자, 지금부터 에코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오늘 11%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14만 9,200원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보여줬던 우리 에코프로, 자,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 우리 얼마에 매수했죠? 바로 7만원에 매수했습니다. 수익률 얼마입니까? 100%가 넘었네요. 이제 110%의 엄청난 수익률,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 축하드린다. 우리 개인분들, 유튜브 시청자분들 박수 한번 하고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렸죠. 전고점 충분히 깰 수 있다. 전고점이 얼마예요, 여러분들? 15만 2천원 정도 됩니다. 자, 바로 코앞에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전고점을 깨느냐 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굉장히 여러분들 보유하신 분들 굉장히 관심 있게 보셔야 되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점, 지금 15만원까지는 터치를 할 거예요. 15만원이 여러분들 저항선입니다. 저항선. 무슨 뜻이냐? 뚫기가 힘들다는 뜻이에요. 여기를 뚫어야, 그래야 더 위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뚫 수 있는 시기가 언제인지 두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렉트로 뚫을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여기에서 15만원에서 저항선 맞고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저항선에서 지지선으로 바뀝니다. 지지선. 왜 지지선이냐? 15만원 뚫고 올라가면은 이제 내려오더라도 15만원 이하로는 내려오지 못한다. 지지해준다. 그래서 지지선이 되는 거고요. 자, 그 시기가 15만원이 여러분들 코앞이에요. 코앞. 굉장히 주의해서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거 15만원 맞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꼭 알아야 우리 여러분들 제가 손해 안 보고 수익 볼 수 있다고 했죠. 지금부터 이러한 내용들 자세하게 살펴보고요. 에코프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여러분들 수익 보셔서 기쁘고요. 앞으로 이렇게 전 고점까지 찍더라도 다시 내려오잖아요. 우리에게는 오히려 매수 기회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때 또 2차 급상승하는 매수 시기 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고 함께 할 거니까 급하게 매매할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수익 보고 나왔다 기다리면 되니까요. 이러한 내용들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문자 받아서 매매하시고 지금부터 에코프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꼭 눌러주셔야 제가 영상 올릴 때 바로바로 받아서 볼 수 있습니다. 꼭 눌러주셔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니까 잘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미국에서 지금 금리를 원래는 0.75% 자이언트 스텝으로 올린다고 여기 파월 미국 FOMC 의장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엊그저께 나스닥 몇 퍼센트 받았죠? 5.2%가 하락을 했습니다.
2년 만에 처음 겪는 이렇게 낙폭이 큰 시장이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물가지수가 8.3%가 나왔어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하락을 했던 건데, 이번에 미국 연준이 1%, 즉 자이언트 스텝이 아니라 울트라 스텝을 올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주가가 좀 밀릴 수도 있다, 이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을 미리 알고 조심해야 된다. 주식시장에서 선반영되는 이러한 주가 하락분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제 미국장이 올라가는데 우리나라는 오늘 떨어졌어요. 그러한 내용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미국이 1%라는 울트라 스텝으로 올리면 우리 한국은행 금리 올리겠습니까? 안 올리겠습니까? 당연히 올립니다. 지금까지는 베이비 스텝인 0.25%를 올렸는데 0.5%씩 계속해서 올릴 수도 있다. 이렇게 되면은 주가가 약간 밀릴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알아두시고, 이런 가운데에서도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는 이러한 종목들을 공략을 해야 돼요. 그래서 꼭 이러한 금리와 관련된 내용들은 반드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는 이러한 정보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잘 체크하셔서 매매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럴 때 주가가 빠질 때 오히려 매수를 하거나 오히려 올라가는 종목들 매수해서 수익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 저 바로 2년 만에 최대 폭락했다. 나스닥 5.2% 하락. 자, 이 미국분 놀래서 지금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할 때 우리의 에코프로는 엄청나게 상승을 보여줬죠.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데도 올라가는 종목이 있기 마련이에요. 이러한 종목들을 공략하면 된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하면은 이 수익 굉장히 많이 날 수 있다. 수익 안 나는 종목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반드시 저와 함께 매매하자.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뭐 돈을 요구를 합니까? 금전적인 요구를 합니까? 이런 거 일체 없어요. 여러분들 이런 거 생각하시려면은 그냥 안 하셔도 돼요. 저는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고, 외국인들이나 세력한테 당하지 말라고 제가 무료로 내용들 알려드리는 거니까 꼭 같이 참여해서 저한테 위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이렇게 에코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저한테 이러한 정보들 제가 문자 보내주시면 답변으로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꼭 받아서 매매하시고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도록 제가 좋은 내용들 보내드릴게요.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들이 굉장히 튼튼해요, 여러분들. 자, 이제 상장을 얼마 앞두고 있는 이 IPO를 지금 하고 있죠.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전구체를 생산하는 업체인데, 이 머티리얼즈 말고도 다른 자회사들도 2차 전지와 관련된 엄청난 매출액을 지금 잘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자, 최근에 이슈가 되었던 바로 폐배터리 업체 에코프로 CNG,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죠. 이 에코프로 CNG가 계속 조명을 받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 상장 심사를 하고 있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뿐만 아니라 에코프로 CNG도 상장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자회사가 상장할수록 에코프로의 주가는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 에코프로 HN 이미 상장되어 있죠. 자, 이 회사가 바로 양극재 첨가물을 만드는 그 회사입니다. 지금 공장 증축을 또 하고 있어요. 자, 왜 이렇게 공장 증축을 할까요? 지금 이 에코프로에서 만들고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습니다. 양극재, 에코프로 BM이 만들죠. 여기에서 물량이 딸릴 정도예요. 그래서 이 에코프로 HN이 공장을 증축을 해서 이쪽 에코프로 BM 쪽에 납품을 하기 위해서 만들고 있고요. 에코프로 BM뿐만 아니라 다른 양극재 업체, 배터리 업체에다가 납품을 지금 계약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회사들이 돈을 너무 잘 벌어요. 자회사들이 돈을 많이 벌면은 모 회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매출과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회사들의 구조를 잘 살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회사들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세하게 좀 살펴보면, 지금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공장 증축을 하는 에코프로 HN 어떻게 되어 있죠? 상장 이미 되어 있죠. 그리고 에코프로 BM 양극재를 만드는 기업 상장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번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IPO입니다. 지금 상장 심사 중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폐배터리 회사, 자, 에코프로 CNG도 빠르면 올해 안에부터 IPO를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 회사 말고도 리튬 가공 공장의 이노베이션도 있고요. 여러 가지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회사들이 모두 다 2차 전지와 관련된 산업을 하고 있다. 자, 이렇게 돈 잘 버는 기업들 다 갖고 있어요. 에코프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에코프로가 2분기 영업이익을 작년 대비해서 470%나 더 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은 분기가 어떤 게 있죠? 3분기와 4분기가 남아 있습니다. 자, 2분기에 이렇게 영업이익을 많이 내서 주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3분기 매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발표 시기가 3분기 시기 발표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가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해야 될 게 뭐냐? 자, 에코프로 주가가 어떻게 됐죠? 많이 올라왔죠. 올라왔다가 내려오고 다시 올라갑니다. 자, 이런 차트로 지금 움직일 텐데 3분기 실적 발표되고 보도자료가 이때 나옵니다. 고점에서 보도자료가 나와서 개미들이 다 달라붙으면 외국인들과 기관 다 수익절합니다. 차익 실현 나옵니다. 차익 실현. 그러면은 이 위에서 매수한 개미들은 다 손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손절, 개미들 손절. 그러면은 다시 이때부터 외국인들과 기관들과 세력들이 매수하기 시작을 합니다. 개인들이 혼자 하면 이 보도자료를 보고 나가는데 우리들은 미리 3분기에 어떻게 실적이 날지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가 중요하다. 에코프로의 분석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디와 계약했고 자회사들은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판단하지 않으면 수익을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에코프로에 대한 정보와 매수가까지 함께 보내드리는 거고요. 올라갔으면 매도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매도가까지 같이 함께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 모르면 여러분들 수익 보기 힘들어요. 위에서 매수하신다니까요. 보도 자료를 보고 팔아라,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그래서 꼭 우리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자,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010-2318-9413 번호로 에코 이렇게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문자로 에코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니까는 지금 바로 보내주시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무료로 해드리는 이유는 뭐 딱 하나입니다. 우리 개인분들이 더 이상 이 외국인들이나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라고, 기관들한테 당하지 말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 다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하시는 겁니까? 그러지 말라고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꼭 저하고 함께 매매를 하자. 문자 이렇게 에코라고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정보랑 매수가 매도가 함께 매매할 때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꼭 보내주시고 매매에서 수익 많이 보는 그러한 효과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수산화 리튬을 또 헝가리 공장에서 확보를 해놨습니다. 자, 이 확보한 이유가 뭐냐? 바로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원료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자, 지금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는 게 이 중국산 원료와 배터리를 사용을 하면은 미국에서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자, 미국에서는 배터리를 중국산 걸 쓰면은 전기차 보조금 지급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중국산과 관련된 배터리나 원료를 쓴 전기차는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전기차 보조금 지급받는 것보다 30% 이상 비싼데 어떻게 삽니까? 절대 못 삽니다. 판매도 안 돼요. 그래서 미국과 FTA 무역 협정이 되어 있는 그러한 나라들에서 이 원료를 수급을 해서 양극재를 에코프로 BM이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에코프로가 이 헝가리 쪽에서 수산화 리튬을 확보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로 인해서 이 양극재의 판매량이 늘어나면은 에코프로는 당연히 돈을 버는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앞으로도 더욱더 많을 것으로 지금 예측되고 있고요. 지금 여러분들 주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15만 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성장한 이 에코프로가 지금 기존에 있던 대기업들 뭐 GS나 신세계보다 시총이 더 높습니다. 이제 이렇게 클 줄 누가 알았습니까? 이러한 기업들 제가 언제부터 추천드렸어요? 주가 뭐 7만원, 6만원대부터 계속해서 매수해라, 매수해라. 여러분들 2배 간다, 주가 2배 간다. 실질적으로 이게 현재 이루어졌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런 좋은 종목들, 좋은 기업들은 반드시 제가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셨으면 수익 엄청나게 많이 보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에코프로 말고도 다른 종목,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제가 많이 갖고 있으니까 제가 그러한 종목들 뭐 일주일에 서너 번씩 보내드리고 정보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한 종목들 받아서 꼭 매매하시기를 정말 강력하게 권고드리고, 자, 우리 에코프로 오늘 전고점까지 뚫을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뚫지 못했지만, 자, 앞으로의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차트를 좀 더 열어볼게요. 자, 보시면 전고점 여기 보이시죠? 여기입니다. 얼마 남았습니까? 바로 코앞에 여러분들 15만원대. 자, 여기가 15만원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의 수익이 결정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절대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수가와 이 매도가대로 잘 따라서 매매하시고, 우리 개인분들 혼자서 하면 또 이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주가 빠지는데 손절만 하다가 영영 빠져나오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꼭 절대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그 내용대로 꼭 하시고요. 제가 에코프로 정보에 대해서도 세세하게 안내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미리 정보를 알아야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우리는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010-2318-9413으로 에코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셔야 된다. 유튜브 댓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댓글은 하루에 4,000개, 5,000개씩 달려서 안 돼요, 여러분들. 꼭 문자로 시청해 주셔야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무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정보 보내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구독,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요거만 눌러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바랄 거는 더 없습니다. 아, 하나 있네요. 혼자 매수하지 마세요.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이렇게 매매하시면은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으니까 꼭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주위에 손실나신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저한테 함께 보내주세요. 뭐 종목명 보내주셔도 되고 이렇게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들, 그 다음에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미리 받아야죠. 그쵸? 자, 여기서 올라가는데 얼마 걸렸습니까? 3개월 걸렸죠? 우리 급할 거 있습니까? 급할 거 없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그 가격대에 매수해서 기다리면 됩니다. 그때만 기다리시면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라. 하루에 30% 급등, 다음날 30% 급하락, 이러한 종목들 해봤자 여러분들 수익 못 냅니다.
튼튼한 기업들 매수해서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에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좋은 내용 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방에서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굉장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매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세력이 매집 중인 이 종목, 그리고 급등 단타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도 있는데요. 그 종목에 대한 진단을 통해서 수익을 좀 많이 볼 수 있도록 제가 자세하게 진단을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같이 어려운 장 속에서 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정말 찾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 종목 추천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코리아 SE죠. 이 코리아 SE를 2,500원에 추천을 드려서 현재는 뭐 100%에 가까운 수익률을 좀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급등 단타 종목인 이 광림도 1,400원에 매수해서 60%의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직 이러한 카카오톡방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내를 한번 드리겠는데요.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010-2318-9413 번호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로 이렇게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이 카카오톡방에 이렇게 초대시켜 드려서 세력 매집 중인 종목과 함께 급등 단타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익 보지 못했던 엄청난 종목들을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추천드렸던 이 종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코리아 SE 같은 경우에는 제가 2,500원에 추천을 드렸죠. 그 이후에 지금 뭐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태풍 관련된 종목들로 세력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이유고요. 자, 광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 광림 같은 경우에는 이 풍력 발전으로 굉장한 이슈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1,400원대부터 지금까지 60%의 수익률이 이렇게 나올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매도가까지 같이 안내해 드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대부분 수익률을 60% 이상 안겨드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아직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종목들 제가 계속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참여 못하신 분들은 전화번호 위에 보이시죠?
010-2318-9413 번호로 여러분들이 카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급등 단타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이 매수 종목 진단까지 함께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참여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이렇게 카톡방에다가 종목들 보내드리니까 지금 바로 참여해서 좋은 종목들 이렇게 받아가셔서 수익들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무료 종목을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력 단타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 수익률이 30%에서 100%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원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세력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요. 아니다, 나는 뭐 실적 성장주 이런 중단기 종목이 더 좋다, 안정적인 수익률, 대신에 수익률이 10%에서 한 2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숫자 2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세력 단타주, 엄청난 급등과 하락을 보여주는 이러한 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1번을 보내주시면 제가 열심히 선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종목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010-2318-9413번으로 숫자 1번, 그리고 중단기 종목 좋아하신다 그러면 숫자 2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좋은 종목들 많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